자, 우리 라미란 씨 먼저 좀 대답을 해주시겠습니까? 이 드라마만의 매력.
글쎄요, 저는 이 드라마가 되게 소소한 소박하다라고 생각이 됐어요. 그러니까 그동안 좀 너무 거칠고 좀 짙은 작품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제 잠깐 쉬어갈 수 있는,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도 좀 피로도가 좀 적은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고, 말이 복수라고 하지만 사실은 진짜 피비린내 나는 그런 복수가 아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촬영 현장에서도 너무 재밌고, 여자들 셋이 모이면 접시가 계속 깨지고 있어요. 이렇게 수다를 계속 떨어가지고 이 두 말없는 여배우들을 제가 웃게 하느라고 많이 힘이 들지만 <laughs> 열심히 해서 이렇게 촬영장 분위기도 너무 좋고, 정말 베프가 될 것 같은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. 현장 분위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네.
네, 매력으로 소소하고 소박하고 예, 현실적인 복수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요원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제가 생각하는 우리 드라마의 매력은 웃음도 있고 감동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서 되게 매력적이었고, 그리고 또 정말 거창한 거를 하지는 않아요. 이 여자 셋이 모여서 거창한 걸 하진 않지만 그거를 하면서의 그 과정 같은 걸로 인해서 이제 그런 재미와 또 그런 성취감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워낙 이 두 분은 제가 티비에서 많이 이렇게 <laughs>
옛날 사람, 옛날 사람. 네.
여기 응답하라를 제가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테레비라는 말이 나왔는데, 예, 그래서 처음 뵀는데도 너무 친근했지요. 친근하고 호흡도 제가 다른 작품에 비해서는 처음 촬영할 때부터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라미란 씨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현장 분위기를 편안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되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웃음과 감동이 있고 처음부터 호흡이 좋았다. 명세빈 씨는 어떻습니까?
뭐 라미란 씨랑 이요원 씨가 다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정말 현실적이고 좀 더 우리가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또 감동과 웃음도 있고 또 우리가 복수하면은 보통 크게 하는 게 아니라 괜히 미운 거에 조그만 소심하게 다들 복수하잖아요.
맞아요.
생각하잖아요. 그런 것들이 좀 현실로 이루어지면서 생기는 좀 통쾌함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드라마일 거라고 생각하고요. 조금 더 생각하면 제 역할 때문에 그런지 몰라서 그러는데 어떤 관계와 어떤 상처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요원 씨든 미란 씨든 너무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고 처음 촬영 때 보통 떨리거든요. 근데 안 떨리더라고요. 아마 감독님도 너무 좋으셔서 그랬던 것 같고 저희 드라마 너무 호흡이 좋고 아마 유쾌하고 정말 행복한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